패배.
어, 씨발, 나 정지 먹은 줄 알았어. 아, 깜짝아. 어, 뭐야, 먹었네. 아, 안돼. 야, 그래도 마스터는 갔다가 정지 먹었네요. <laughs> AP innovation은 마스터를 찍고 정지를 당해버렸기 때문에 아쉽게도 패스. 자, 오늘부터 다시 오르겠습니다. 듀오 민나 오하요라고 하면 아실라나? 갱플 트페 장인이에요. 자, 솔로 랭크로 솔직히 마스터 찍었으니까 요번에는 그냥 듀오로 존나 빠르게 올라가겠습니다. 아, 솔직히 내 역량 보여줬으니까 괜찮다 생각해. 그리고 다짐 하나 할게. 채팅 진짜 안 침. 이제 영어만 칠라고. 영어만. 한국어로 이제 채팅 안 치겠습니다. 한국어로 채팅 치려면 좀 말려줘, 얘들아. 아, 씨발, 근데 언제 올리냐? 귀찮네 진짜. 야, 씨발, 그건 잡아줘야 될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다 떠먹여줬는데 못 먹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알아서 조심하시오. 아, 따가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씨발. 다 먹가당해서 화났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하세요.
사 엘레사 키리비.
아, 이런 거 주는 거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그 450골드짜리 저 맛있는 제압골드를 저렇게 퍼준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조졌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쉣. 타워를 너무 많이 맞았어. 그러면 안 되는데 말이야. 노플이긴 해요. 아비. 할만한데? 궁 있잖아. 이거 실화냐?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맞나?
평화가 함께하시길.
나이스. 잘 쳤어.
가엔나 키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야가 없지. 아, 맞다. 나 존야 있는 줄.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엄마 뭐해?
제압되었습니다.
돌발 행동을 해버리네. 그런 거 하지 맙시다. 그 이즈리얼 알아서 잡을 수 있다고 점멸만 빼놓으면. 응? 뭐해? 너 미쳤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신이 나갔었나봐 제드. 왜 내 블루를 먹고 그래? 어? 아, 까비.
집중하세요.
아쉬웠는데.
사 엘레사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성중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존나 아깝네. 아주 불순해 하는 게 애들이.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레사 티리비.
혈해.
승리.
언제 올리냐 또. 아, 나 모르겠다. 어? 렐리아 밴 누가 했어? 아, 역시 늙은이들답게 아크샨 이렐리아 밴하는 모습 좋아요. 그치, 우리같이 늙은 사람들은 이런 거 대처 못하거든. 릴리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왜 주냐? 야, 라인을 이렇게 망쳐놓고 가면 어떡해. 안 밀어도 되는 라인을 밀어버렸네.
넘어질 뻔했잖아요.
아!
적에게
아, 진짜 저 키아나, 에코, 정글, 미드는 그냥 어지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야, 미드나 오지. 왜 이상한 데 가냐, 자꾸. 미드 이겨주는데.
이 아름다운
억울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타워 쳐서 큰일 날뻔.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아, 왜, 뭐해? 하지.
운동력으로 내달려서 이 세상을 날려버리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안 맞는다고? 에반데?
난 인간을 만나보고 싶어. 아직은 안 돼. 준비가 안 됐다고.
아, 궁콜 조금만 있어. 뭐야, 나 왜 키아나랑 2렙 차나. 아, 어지럽네, 갑자기.
이 발굽 때문에 그래, 안 줄 알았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아니, 왜 이렇게 게임이 힘들까? 좀 빡빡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임?
인간 정에서 깨고 나면 정말 많은 걸 잊어버리지.
Triple kill.
낮에도 꾸고 밤에도 꾸고 아침에도 꾸고 저녁에도 꾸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템 이따위로 하는데 센 게 어이없네. 그쵸? 개사기 챔프거든. 정글챔이거든. 분열도 좋은데 리안이 좀 생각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 세이브 터졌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체력도 이속도 딜도 다 나오는 말도 안 되는 템텔이거든요. 릴리스만 할 수 있는. 심지어 쿨감까지 챙겨가지고 Q쿨이 2.29초라는 거.
모든 상태에
전설의
어디서 키아나로 게임 날 막으려 그래. 잘해. 아, 템플가.
아조비.
Hello? 아니 근데 님들아 그냥 1레벨부터 계속 패지 않아요 진짜? 그냥 약간 좀 불합리한데 릴리스? 왜 이렇게 세냐? 정글 챔프인데 그 무시무시한 비밀이 있어요. 그 Q쿨이 나중 좀 쿨감 좀 채우면은 막 2초마다 돌리는데 고정 데미지가 있답니다. 고정 데미지. 근데 그뿐만이 아니죠. 맞을 때마다 이제 스택으로 도트댐까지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릴리스 이거 좀 사기임 그냥.
모두가 멈췄다.